안녕하세요 여러분, 리플 마니아입니다. 오늘 저에게 이메일 주신 분이 계시는데요. 제 이름은 밝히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에게 이메일 주셔서 한 열 가지 질문을 하셔가지고 이거에 답변을 좀 달라 그러셔가지고 제가 어, 그렇다면 제가 영상으로 어, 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제 답변을 드렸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데요. 아, 아무래도 그분에게 답이 될 수도 있는 거고 또 이제 시청하고 계시는 여러분들에게도 좀 어느 정도 답이 되지 않을까 아, 생각이 들어가지고 영상으로 지금 찍어 영상으로 한번 찍어보고 있, 있습니다. 지금 엑스알피에 대한 의문점이 든다. 아, XRP 과연 scam인가? 라고 하면서 열 가지 질문 주셨는데, 첫 번째로는 국가 간 화폐 교환을 위해 엑스알피가 필요할지 의문이 든다 라고 하셨는데요. 일단은 제가 이 질문을 왜 했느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일단은 국내 송금하고 해외 송금에 대한 절차를 이해를 못 하신 것 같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뭐 국, 국내 송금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한국에서의 송금은 문제가 되지 않죠. 어, 어떤 은행이든지. 뭐 미국도 미국에서 송금할 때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같은 뭐 원화 달러이기 때문에. 하지만 해외 송금, 국 해외 송금에서는 문제가 생긴다고 하는 거죠. 여러 가지 절차가 필요하고 화폐에 대한 문제도 있고 환율에 대한 문제도 있고, 어, 결국 이 F, 에프엑스 외환시장을 대신해서 어, 이 엑스알피를 활용을 하겠다라는 거 하는 건데, 이 외환시장 자체를 이해를 못한 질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엑스알피가 필요한 것은 결국 외환시장이 필요한 거와 똑같은 거예요. 외환시장도 화폐를 교환해 주는 역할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어, 블록체인과 디지털 화폐로 아주 간편하게 하겠다라는 원리인데, 이거를 필요할지 의문이 든다라고 하는 게 제대로 이해를 하지 못한 질문이다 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씨비디씨 출시로 엑스알피라는 거추장스러운 것을 사용할지 모르겠다. 자, 각국 씨비디씨가 출시가 되잖아요. 결국은 원화는 원화로 씨비디씨가 출시가 되는 거고, 결국 디지털화가 되는 거죠. 디지털화가 되는 것 뿐입니다. 뭐, 뭐 달러는 달러 씨비디씨로 바뀌고, 뭐 중국의 뭐 일본의 엔화는 엔화의 씨비디씨 뭐 이렇게 나오잖아요. 어, 이렇게 지금 각국의 씨비디씨로 출시하는 건데, 결국 그냥, 어, 어떤 그 분산화된 원장 기술로서 활용을 하면서 지금, 어, 그냥 디지털화로만 바뀌는 것 뿐이지, 각국의 화폐의 어떤 그 고귀한 그 원, 원화, 달러, 뭐 엔화 이런 것은 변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결국은 디지털화만 바뀔 뿐이지, 어, 엑스알피가 필요한 거 사용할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데, 이게 사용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 아직은 모르죠. 아직 규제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고 여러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암호화폐들도 실제로 우리 실생활에 사용될지 아직 모르잖아요. 제대로 사용하고 있는 거 있나요? 없습니다. 근데 지금 엑스알피를 활용한다라고 했을 때 지금 리플사에서는 리플렛하고 그 다음에 오디의 활용성을 보고 있, 있고, 금융기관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라는 것 자체가 나중에 규제가 되고 어떤, 어, 사용할 수 있는 암호화폐를 유틸리티로 활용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분위기가 만들어질 때는 아무래도 활용성이 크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뭐 이거하고 두 개 똑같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씨비디씨에서 민간 기업이 개발한 엑스알피를 사용하여 환전을 할지도 의문이다. 결국 똑같은 말이잖아요. 이 세 개는 결국 똑같은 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어, 이 첫 번째, 두 번째 이야기한 걸로 이, 어, 답을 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네 번째로 XRP 말고 빠른 코인들 많다. 아, 그래서 도지코인도 있다. 뭐 다른 코인도 있죠. 아, 물론 유에스디티도 빠릅니다. 그리고 비엔비도 빨라요. 빨라요. 엑스알피와 비교될 만큼 빠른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인프라죠. 인프라. 이 코인이 어떤 코인에 어떤 곳에서 사용이 될 것이고 또 어떻게 인프라가 깔려져 있느냐, 이게 지금, 어, 우리가 봐야 할 거잖아요. 근데 엑스알피는 해외 송금에 초점이 아주 강하게 맞춰져 있다는 거죠. 해외 송금에. 그리고 리플사가 이 XRP 활용도를 위해서 각국의 금융기관들과의 파트너십을 맺고 일을 하고 있다는 거. 지금 사백 개 이상, 어, 많으면은 천 개까지 보고 있는데 구백 개, 뭐 천 개. 근데 지금 현재 뭐 사백 개 이상으로 좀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지금 엑스알피의 활용성을 노-, 늘리기 위해서 리플사가 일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뭐 지금 송금 관련돼서 이야기 하시는데 이 국, 이 도지코인이나 뭐 아니면 뭐 다른 코인들 있잖아요. 이런 거는 자신들의 레저 안에서만 송금이 가능합니다. 그쵸? 이거는 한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엑스알피는 나중에 인터레저 프로토콜과 확, 인터레저 프로토콜과 좀 어떤 연합적으로서 좀 만들어지게 된다면은, 자, 이런, 어, 그 자, 그 자신들만의 그 블록체인 안에서의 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아, 다 이렇게 왔다 갔다 모든 그 레저를 말 그대로 인터레저죠. 말 그대로 인터레저를 활용해서, 어, 마음껏 송금을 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로 만들어 갈 수 있다라는 거죠. 이거는 크립토닷컴에서도 인정을 한 부분입니다. 어, 그래서 이제, 어, 만약에 크립토닷컴의 씨알오 코인이 이더리움으로 이제 변환이 되고 송금이 보내지는 거, 이거를 테스트를 했는데 바로 인터레저 프로토콜을 이용해서 테스트를 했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를, 어, 그 되게 이점을 많이 가지고 있다. 또 크립토닷컴에서도 이런 것이 어떤 게 있는지 찾아봤는데 인터레저가 찾아지게 됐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지금 같은 레저에서만 활용이 가능하지, 어, 다른 레저에서는 활용이 가능하지 않다. 결국 해외 송금할 때도 레저, 지갑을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왜냐면 지금 전 세계 나라가 국가가 몇 개입니까? 뭐 삼백 개, 이백 개 나라가 되잖아요. 그 나라의 모든 이 지갑 레저를 만든다고 하면은 굉장히 불편할 겁니다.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확인하기도 불편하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해결하고자 리플사에서도 인터레저 프로토콜이라는 것을 만들고 좀 이것을 개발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스왑 같은 개념이 아니라 이건 송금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좀 다릅니다. 그 차이도 공부를 하셔야지만 이해할 수 있는 건데, 어, 일단은 엑스알피랑 비슷한 어, 송금 속도 내는 코인들 많다. 하지만 엑스알피는 진짜 송금을 위해, 해외 송금을 위해서 최적화된 그런 환경으로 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엑스알피가 좀 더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거죠. 이거에 대해서 좀 이해를 잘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좀 짤막하게라도 좀 이야기를 해보게 됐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 각국의 은행들이 국제은행 코인이라는 것을 만들고 해당 코인으로 빠르게 송금할 수 있다면 엑스알피는 끝이다. 이런 시나리오가 가능하다 라고 하셨는데, 이거에 대한 부분은 제가 여기, 어, 구 개월 전에 제가 영상을 만들었는데 XRP 특집 XRP 가격은 스테이블 코인처럼 고정되어야만 한다. 자, 요거 영상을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이 영상을 한번 보시면은, 자, 이 오 번 각국 은행들이 국제은행 코인이라는 것을 만들고 해당 코인으로 빠르게 송금할 수 있다고 하면 XRP 끝이다. 이런, 이런 시나리오가 가능하다라고 하는 이론이 잘못됐다라는 사실을 어, 아마 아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이슈, 이런 송금에 대한 어떤, 어, 한계가 있다라는 것, 이런 이슈 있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런 이슈에 대해서 잘 아는지 리플사에서 최근 들어 스탠스가 바뀌어 친환경을 이야기한다라고 하셨는데, 리플사에서는 친환경을 이야기한 게, 어, 스탠스가 지금 막 바뀐 게 아니고요. 바이든이 대통령을 취임을 하기 전부터 이미 리플사에서는 이 친환경에 대한 회사와 파트너십을 맺고 일을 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최근 들어 스탠스가 바뀐 건 아닙니다. 작년부터, 어, 이렇게 홈페이지가 작년 한 구월쯤에 홈페이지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홈페이지가 바뀔 때 이런 것들도 표시를 해줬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도 최근 들어는 좀 잘못된 표현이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또 일곱 번째, 리플사가 엑스알피를 많이 가지고 있어서 엑스알피의 생태학적 한계가 있다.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엑스알피는 말 그대로 해외 송금, 은행에서 아니면 기관에서 해외 송금 브릿지로서 활용이 되어져야 합니다. 근데 지금 모든 엑스알피는 거의 어디에 가 있죠? 거래소에 가 있단 말이죠. 오히려 엑스알피가 다 풀리고 거래소에서만 남겨져 있다고 하면은 더 생태학적 문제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만약에 그렇게 된다고 하면은 거래소에서 엑스알피를 많이 가지고 있는 고래들이, 어, XRP 가격을 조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오히려 이 XRP 생태계, 해외 송금을 하는데 브릿지로서 사용을 하는데 엑스알피의 생태학적에 더 큰 문제가, 문제가 될 수 있다. 그것을 막기 위해 리플사에서는 에스크로 락에 엑스알피를 묶어놓고 생태계에 필요한 곳에 조금씩 뿌려지고 있다라는 거. 이 엑스알피가 거래소에, 어, 그 에스크로 락에 있는 엑스알피가 거래소에, 어, 판매되는 거 아니죠. 분기보고서에 매번 나와 있습니다. 이런 거 확인해 보시면은 금방 이해하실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리플사가 계속해서 대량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시장에 물량을 쏟아내고 있지만, 자, 요것부터 좀 잘못됐네요. 대량 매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자, 리플사에서는 자, 에스크로 락에서 한 달에 한 번씩 십억 개씩 풉니다. 근데 어, XRP 분기보고서를 보시면은 세 달이죠. 분기보고서니까 삼십억이 세 달, 세 달에 삼십억이 풀렸는데 삼억만 이 시장 그 풀리고 이십칠억은 다시, 다시 에스크로 락으로 들어갔습니다. 결국 삼 개월에 삼억만 풀린 거죠. 일 개월에 일억만 풀린 겁니다. 이걸 대량 매도라고 하기에는 좀 어렵죠. 그래서 뭐 매일매일 물량이 쏟아낸 건 아니고 한 달에 한 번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대량은 좀 잘못된 표현이지 않나 생각이 들고, 여전히 XRP 물량 대부분이 리플사와 관련된 인물들에게 가, 들어가 있다라고 하셨는데, 물론 인물들이 가지고 있는 거 많죠. 근데 이 도지코인도 그렇고요. 여전히 이 도지코인을 만든 사람에게 거의 도지코인이 많이 분배가 되어 있습니다. 이건 당연한 거예요. 이건 당연한 거고, 여기서 이제 리플사와 관련된 인물이라고 하셨는데 아무래도 이거 제드 맥켈럽에 관련된 이야기를 하시는 것 같은데, 지금 이천십칠 년에도 제드는 계속 물량을 매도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삼 불 오십 센트까지 올라갔죠. 그리고 지금 또 하락을 했고 지금, 지금 또 일 불대 또 이 불대까지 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드 맥켈럽은 계속 매도를 하지만 가격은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에 대해서는 좀, 좀 잘못되지 않았나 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뭐 질문 자체가 잘못된 거죠. 상당히 질문 자체가 좀, 좀 공부를 안 하고 하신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공부를 조금 더 하시면은 충분히, 어, 이거에 대한 궁금증은 풀리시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아홉 번째는 아무리 리플사가 세계 여러 금융권과 끊임없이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 해도 과연 환전 머니를 가져올 수 있을지 의문이 든다라고 하셨는데요. 지금, 어, 이 세계 금융권들과 끊임없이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것은 맞죠. 그래서 되게 좋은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지금 실사용에 대한 의문이 든다라고 하시는 건데요. 이거는 엑스알피뿐만 아니라 모든 코인들이 다 똑같습니다. 실생활에서 제대로 사용되는 코인이 아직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어, 실생활에 사용되는 코인을 보시려면은 조금 더 기다려야 된다. 규제도 필요하고, 그쵸? 여러 가지가 필요한다, 하다라고 이제 좀 생각이 들고, 지금, 어, 맺고 있다 해도 과연 이거는 좀 너무 미리 앞서서 좀 생각을 하는 것 같다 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지금 여러 금융은행권, 금융권들과 파트너십을 맺은 것 자체가 일단 중요한 거죠. 아직 규제가 제대로 생기지 않았고 또 엑스알피를 사용할 수 있게끔 분위기가 조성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지금 사용이 제대로 되어 있지 않은 거지, 만약에 이런 분위기만 제대로 법적인 규제만 제대로 되어 있다고 하면 XRP 사용은 좀 이렇게, 어, XRP 사용을 할 수 있다, 이런 의문들이 풀릴 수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네요. 여덟 번째, 가장 큰 문제는 XRP 가격이다. 그래서 도대체 가격이 왜 이 모양인가? 에이다에게 추월당한 지도 오래다. 이쯤 되면 리플사 경영진이 무능하다고 생각된다 라고 하시는데, 에이다는 도대체 우리에게 반대로 한번 생각해 보면은 에이다는 도대체 무엇을 보여줬나요? 에이다로 활용할 수 있는 게 지금 뭐가 있나요? 없단 말이죠. 그리고 엑스알피가 좀 단점인 게 뭐냐면은 좀 그 유통 물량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쵸? 사백오십억, 사십억, 사백오십억 개. 근데 에이다는 제가 알기로 한 삼십억, 삼백억 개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엑스알피보다도 에이다는 조금 그 유통 물량이 좀 적습니다. 그리고 에이다는 뭐 엑스알피보다는 유통 물량으로 따졌을 때는 엑스알피보다는 좀 더 높게 올라갈 수는 있겠죠. 근데 이제 에이다도 보여준 건 없다라고 하는 거죠. 근데 왜 가격이 올라갔을까요? 이 시장은 제가 생각했을 때는 거래소에서만 가격이 책정되기 때문에 어 지금 거래소에서만 책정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거품도 껴있고 좀 어 아무래도 고래, 고래들이 돈을 어 암호화폐를 많이 가지고 있는 고래들이 결국 만들어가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 시장을 만들어가는 거 아니냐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언제쯤 XRP 가격을 제대로 만들어질 것이냐 얘기했을 때 실사용이 되어질 때 그때 제대로 된 가, 그 XRP 가격의 형성이 될 것이다. 그리고 다른 코인들도 마찬가지다. 실사용이 되어졌을 때 아마 다들 성적표를 얻게 될 것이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격을 왜 도대체 이 모양이라 라고 하시는데 사실 지금 많이 올랐죠. 그래도 뭐 전고점까지는 올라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수익이신 분들이 많이 있다라는 사실. 도대체 가격이 왜 이 모양인가 생각하지만 생각하시지만 사실 아, 이 시장은 어떻게 가격이 되는 어떻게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는지 아무도 모른다라는 거죠. 단지 이 시장에서 매수 매도로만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좀 조금 더 시간이 지나야만 제대로 XRP 가격이 측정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쯤 되면은 가격이 올라가지 않으니까 이쯤 되면 리플사의 경영진이 무능, 경영진이 무능하다고 생각된다라고 하셨는데 일단은 가격이 올라가기는 올라갔습니다. 그거는 이제 인정을 하셔야 되고요. 이 XRP 가격으로 인해서 리, 리플사의 경영진이 무능하다고 생각하셨는데 만약에 이 XRP 가격하고 리플사의 경영진하고 어떤 연결고리를 만든다면 엑스알피는 증권이 되어버리는 겁니다. 지금 연결 지어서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거래소에서만 지금 현재 가격이 측정되는 거기 때문에 어떤 생태계로 인해서 어, 가격이 측정되는 건 아니죠. 지금은 지금은 왜냐하면 실사용이 제대로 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도지코인은 어디서 사용하나요? 사용할 때 거의 없죠. 하지만 도지코인이 엄청나게 올라갔잖아요. 말도 안 되는 이론으로 올라갔는데, 자, 에이다도 그렇게 보고 도지코인도 그렇게 보면 엑스알피도 뭐 당연히 그럴 수도 있다. 단지 펀더멘탈로 올라간 가격은 아니다. 엑스알피도 펀더멘탈로 계속 이렇게 처박혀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리플사의 경영진하고 XRP 가격하고 연결지다 보면은 이거는 증권이 되어버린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리플사에서 XRP 생태계를 어떻게 잘 만들어 주느냐 이런 눈으로 보셔야지만 이해가 되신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 다 이해가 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답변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알고 있는 선에서 좀 짧게라도 좀 답변을 드려보게 됐습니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어, 도움이 되셨다라고 하시는 분은 좋아요와 구독, 알림 좀 꼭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